승리는 용기. 숨 크게 들이마셔. 곧 스포트라이트 싸우려고? 무대 아래 니트로필 마실래?
귀하를 빨간
승리는 요- 숨 크...
귀하의
이수.
코드 일사팔.
너 같이 나쁜 짓 좀 해볼까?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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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재밌네. 이야! 하이! 조심해! 어? 이야! 어?
야! 혓!
헐!
혓! 맘에 들어? 자! 혓! 자! 혓! 혓!
도와줄까? 바로 야호! 우리 같이 놀아보자!
여기 약점이네. 혓! 자! 자!
이야! 이야! 헐! 내 차례야! 이게 바로 음악의 마법이야. 마음껏 타올라라!
순순히 항복해. 빈, 넌 심연에 닿은 거야. 하! 회복했어. 조심해. 핫! 자! 혓! 빠르게 가자.
하이! 깜짝 놀라! 신나는 파티가 곧 시작될 거야!
핫!
하이 하이 하이!
혓! 맘에 들어? 핫! 야! 핫! 혓!
혓! 야! 하이! 헤이야! 어? 야! 자! 하나도 안 아파. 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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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흑!
음악은 생명의 고동이야. 내가 전투에 불을 붙여줄게!
어둠의 가장 깊은 곳엔 뭐가 있을까? 지금부터 피날레 공연 시작! 하! 많이 아파? 야! 헛! 헛! 야!
헛! 음악에 흠뻑 빠져봐. 마음껏 즐기자.
순순히 항복해.